때를 분별하고 깨어 기도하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이 노란 개나리꽃이 우리 사는 그 집 아파트 담벼락에 이렇게 활짝 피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하얀색, 분홍색 벚꽃도 피었는데요. 목련도 이제 지금 그 하얀 몽우리를 이렇게 피워 열리려고 하고 있기도 하고 벌써 이제 핀 것도 있죠. 그리고 연이어서 이제 철쭉, 장미, 또 진달래 이런 빨간색 꽃들이 이제 앞으로 언덕과 동산을 또 이제 메꿀 겁니다. 저희 교회에도 이제 집주인 권사님이 지난주 방문하셨는데 이 다육종이에요. 카랑코에라고 여기 앞에 빨간 거 이렇게 가져오셨는데 기존에 저 베고니아 꽃하고 아주 어울려져서 우리 그 눈을 즐겁게 해주고 또 이제 마음을 평안하게 또 정화시켜주는 이 역할을 이 꽃들이 합니다. 이렇게 꽃들이 피는 것을 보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아, 봄이 왔구나, 이걸 이제 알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제 뭐 어제 벌써 막 비바람 치고 하니까 <laughs> 다 막 이제 좀 있으면 질 거예요, 금방. 이 밖에도 여러 가지 이제 나무나 그런 식물을 통해서 우리가 계절의 변화를 이제 알게 됩니다. 예전에 이제 어르신들이 이런 경우가 있었어요. 무릎이 막 쑤시면 야, 빨래 걷어라, 비가 오려나 보다 이렇게 하면서 말했던 광고도 있었고, 이런 이제 몸으로 알게 되는 거죠. 곤충이나 동물들도 자그마한 어떤 변화에 앞으로 일어날 일의 상황에 대해서 미리 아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지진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이 동물이나 곤충 중에 이 예측 능력이 있는 것들이 있는데, 이게 뭐냐면 지구 내부에 아주 깊은 그 곳에서 미세 파동 에너지가 일어나는 것을 어떤 곤충이나 동물은 그걸 그 더듬이나 아니면 그 자기의 몸의 그 기능 속에서 감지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대지진 나기 전에 보면은 막 두꺼비나 개구리, 그리고 막 그 새, 그리고 또 저 쥐나 뱀 같은 것들이 대량으로 해서 막 이동하는 것을 막 보게 돼요. 이제 바로 그런 전조 현상을 이 곤충이나 동물들이 알고 있는 것이죠. 오늘 본문의 말씀은요, 바로 시대의 징조, 시대의 징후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는 말씀이 오늘 본문입니다. 29절에 보니까 비유로 이르시되 무화과나무와 모든 나무를 보라고 그래요. 근데 이 무화과나무는 뭐냐면요, 상징하는 것이 바로 이스라엘을 상징하는 거예요. 이스라엘에서는 3대 나무가 있어요. 가장 많은 나무들이에요. 그 첫 번째가 무화과나무예요. 두 번째 뭐가 있을까요? 포도나무. 그 다음에 세 번째 뭐가 있을까요? 올리브나무. 우리 감람나무라고 그러는데 올리브나무. 이 세 가지가 그냥 나가면 다 펼쳐져 있어요. 그런데 오늘 무화과 나무라고 비유를 하시는데 이게 이스라엘을 말하는 거예요. 그런데 무화과 나무에 별도로 모든 나무를 보라고 그러잖아요. 이 모든 나무는 열방을 말하는 거예요. 이방인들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시면서 오늘 그 마지막 때에는 모든 나라와 모든 민족, 모든 사람들이 알 수 있도록 임한다고 예수님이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단 사이비 집단들이 자기들만 종말의 비밀을 알고 있다고 말할 때 그거는 거짓말이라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돼요. 특히 이제 하나님이 자신들이 믿는 그 교주에게만 계시했다고 하면 그건 새빨간 거짓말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몇 월, 며칠, 몇 시에 온다는 것은 오직 하나님만 알아요. 하나님이 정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어떤 이단 사이비 집단의 교주가 자기가 언제 예수님이 오신다? 이거 다 거짓말인 거죠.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하나님의 교회가 있어요. 하나님의 교회, 소위 안상홍 증인회라고 있는데 여기서 뭐라고 그랬냐면 1988년 그리고 1999년 그리고 2012년에 종말이 온다고 시한부 종말론을 주장했어요. 근데 안 왔잖아요. 심지어 그 교주는 안상홍은 1985년에 죽었어요. 67살로. 67살로 죽었는데 여기에 빠져있는 사람들은 아직도 다시 또 종말이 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단국대 좀 지나가서 가다 보면 그 우측에 어마어마한 건물이 있어요. 이게 하나님의 교회예요. 이게 처음에는 한 1000명 정도 됐는데요. 점점 세를 넓혀갖고 지금은 뭐 교회 경매로 나온 거 다 사들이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들이 주장하는 게 뭐냐면 그 죽은 안상홍이 바로 재림 예수 그리스도 아버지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근데 죽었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됐어요? 자기의 부인이었던 장길자가 있는데 장길자가 어머니 하나님이라고 그래요. 그렇게 이제 섬기고 있는데 이들이 주장하는 게 뭐냐면 종말이 오니까 지금 돈 필요 없다. 그래서 다 헌금을 하라고 강요를 해요. 그 헌금 강요하는 논리가 뭐냐면 14만 4천 명에 들어야만 내가 거기 속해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니까 그 돌리기 위해서는 바로 재물을 하늘에 쌓아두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헌금을 엄청나게 해요. 그리고 또 하나 있죠. 신천지. 신천지 같은 경우는 또 어떻습니까? 그들은 14만 4천 명. 그러니까 이런 그 인원을 자꾸 얘기하는 거예요. 종말에. 14만 4천 명이 차면은 이제 자신들이 그 육체가 영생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순교자들하고 신인 합일이 되어서 왕노릇 할 수 있다고 주장하는 거예요. 다 거짓말인데 특별히 교주 이만희를 뭐라고 생각해요? 영생 재림 예수로 섬기고 있어요.
근데 여기도 신천지에도 지금 비일비재하잖아요. 많은 사람들이 빠져 있는데 이 사람들이 노리는 건 딱 두 가지예요. 기존 교회, 기존 성당이에요. 뭐 불교나 뭐 절에 가서 전도 안 해요. 기존 교회 다니는 사람, 성당 다니는 사람만 타겟으로 삼아서 그들이 미혹을 합니다. 그래서 주의가 필요합니다. 오늘 이 본문의 비유는 무화과 나무의 새로운 가지들하고 잎이 이제 나오면 여름이 가까웠다는 걸 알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을에는 이 잎이 떨어지잖아요. 그러면 추운 겨울이 오잖아요. 또 겨울이 오면 좀 일찍 잎이 딱 열리는 모양새를 보게 되면 아, 봄이 오는구나, 이걸 알게 되잖아요. 그리고 이제 그 여름에는 잎이 무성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종말의 징조는 무화과 나무 같다는 거예요. 미리 알 수 있다는 거죠. 전조 증상이 있다는 거예요. 30절에 보니까 뭐라고 그래요? 싹이 나면 너희가 보고 여름이 가까운 줄을 자연히 알아. 여름을 아는 거예요. 우리 여름 오면 이제 비 많이 오잖아요. 아, 여름이구나. 우리 쉽게 알 수 있잖아요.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을 보거든 31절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온 줄을 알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세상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보면 아, 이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네. 하나님의 나라가 점점 더 가까이 오네. 우리가 쉽게 깨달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근데 마지막 때의 징조가 있어요. 성경에서 말하는 그러한 그 마지막 때의 징조를 한번 보게 되면요, 첫 번째가 뭐냐면 적그리스도가 출현해요. 그리고 적그리스도가 출현해서 미혹을 해요. 그러니까 거짓 선지자와 그리고 그 적그리스도가 등장을 하는데, 이게 마태복음 24장 5절에 이 말씀이 있어요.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나는 그리스도라 하여 많은 사람들을 미혹하리라. 이게 뭐냐면요, 예수님을 사칭하는 거예요. 지금도 많잖아요. 아까 그 이단들도 그렇고 자기가 예수라는 거예요. 재림 예수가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내가 예수라고 나타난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을 미혹하는 일이 벌어지는데 지금도 마찬가지죠. 두 번째는 전쟁과 난리의 소문이 있어요. 그래서 나라와 나라, 민족과 민족이 싸워요. 지금 어때요? 지금도 굉장히 많죠. 민족 간의 분쟁, 같은 나라이지만 또 그 안에 있는 민족 간의 대립과 또 그 전쟁을 벌이는 일들이 너무나 많아요. 그래서 마태복음 24장 6절 7절에 보면 난리와 난리 소문을 듣겠으나, 그러니까 우리가 6.25 전쟁이 있었잖아요. 6.25 전쟁 남과 북이 싸웠는데 그때 어른들이 뭐라고 그랬어요? 야, 난리도 아니야. 난리가 났어. 이게 바로 전쟁을 말하는 거예요. 근데 그 전쟁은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는 그런 일들이 벌어지는 거예요. 세 번째는 자연재해하고 기근하고 전염병이 일어나요. 우리 수두룩하게 보잖아요. 구약시대에도 하나님이 징계할 때 기근과 전염병 이런 것들을 하나님이 징계의 도구로 사용하시는데, 바로 지금 그 24장 7절 후반부 말씀에 곳곳에 기근과 지진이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네 번째 어떤 마지막 때의 이 징조가 있냐면 믿는 자에게 환난과 핍박이 몰아쳐요. 그래서 우리에게 결단을 요구해요. 너 예수님 믿냐? 너 교회 다녀? 너 교회 다니면 감옥 가야 돼. 이런 일이 이제 일어나게 돼서 많은 사람들이 믿음을 잃게 돼요. 이거 벌어지는 거예요. 코로나 때도 마찬가지죠. 코로나 때 많은 사람들이 가나안 성도로 다 떠났어요. 돌아오는 확률이 굉장히 적어요. 그 다음에 마지막 징조 때는 어떠냐? 다섯 번째, 사랑이 식어가요. 사랑이 식어가는데 이게 어떤 거냐면 자기 중심적이에요. 디모데후서 3장 1절에 보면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해요. 오직 거울 맨날 보는 거예요. 거울 나만 보고 그냥 너무 이뻐. 난 너무 잘났어. 그 돈을 사랑하는 거예요. 이런 일들이 이제 벌어지게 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물질을 숭배하는 거예요, 하나님보다. 그리고 마지막 여섯 번째는 복음이 전 세계에 전파돼요. 우리가 마태복음 24장 14절에 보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온 세상에 전파되면 그때야 끝이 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야, 전쟁 나고 싸움이 일어나고 기근과 전염병이 있다고 세상이 끝나는 게 아니야. 복음이 마지막 남은 그 사람들에게 전해질 때 그때야 끝이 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전쟁 나거나 전염병이 있거나 기근이 있다고 해서 두려워할 일은 아니에요. 왜냐? 우리가 믿고 있는 예수님이 분명히 마지막 종말이 재림할 때가 있다고 얘기했기 때문에 우리는 기정사실로 믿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대비만 잘하면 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러한 징조가 일어나도요, 길을 막는 사람들이 있어요. 마음의 문을 닫아버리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이 어때요? 하나님 나라가 안 보여요. 펼쳐져도 보이지 않아요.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노아의 때처럼, 노아 홍수 때처럼 먹고 마시고 즐기는 거에 가장 우선순위를 두는 겁니다. 그런데 세상이 멸망하는 그때가 되면요, 바로 그것은 오히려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나라가 시작되는, 서곡이 시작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기쁜 일이 되는 거예요. 이미 오신 예수님으로 인해서 하나님 나라는 임했어요. 예수님이 이미 오셨죠. 그러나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하나님의 그 약속들이 있어요. 그 약속들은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그 재림 때에 반드시 성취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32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진실로 너에게 말하노니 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모든 일이 다 이루어지리라. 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이 일들이 다 이루어진대요. 그런데 시한부 종말론자들이 주장하는 것처럼 그 마지막 때는요, 어떤 특정한 때가 아니에요. 예수님이 오신 그때부터, 초림 때부터 예수님이 다시 오실 재림 때까지가 마지막 때예요. 그러니까 2000년 전이나 2000년 후인 지금 우리가 사는 이때도 마지막 때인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처음 오셔갖고 한 말씀이 뭐냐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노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회개를 촉구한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으로 인해서 하나님 나라는 왔어요, 벌써. 그런데 예수님이 공생애를 시작하고 사람들에게 조롱과 멸시를 당하고 죽음을 당하시고 다시 부활하시면서 그 예수님의 생애 전부가 바로 세상에 대한 심판을 선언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의 삶을 볼 때 우리는 아, 하나님의 나라 가까이 왔고 이 세상은 무너지겠구나, 이걸 우리가 깨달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33절에 천지는 없어지겠으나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이 만드신 모든 피조물들, 하늘과 땅, 이 모든 것들은 시간이 지나면 없어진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 구약에서 예언하시고 앞으로 오실 그 예수님이 신약의 이 땅에 오셔가지고 예수님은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통치하고 다스리는 왕으로 오신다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누가복음은요, 지속적으로 말씀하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반응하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전하는 그 복음의 진리의 말씀에 반응하고 응답하라고 계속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런데 사람들이 반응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가 연애할 때도 그렇잖아요. 선생님하고 학생하고 수업할 때도 그렇고 엄마하고 나하고도 이야기할 때 반응이 없으면 아무런 관계가 형성이 안 되잖아요. 근데 예수님은 오늘 반응하라는 거예요. 응답하라는 거예요. 지금 이 경고의 말씀을 가슴 깊이 새기라는 겁니다. 그래서 34절에 이 말씀하셨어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그렇지 않으면 방탕함과 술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하여지고 뜻밖의 그날에 덫과 같이 너희에게 임하니라. 그러니까 예수님 말씀에 무관심하거나 예수님의 경고를 무시하는 순간 참혹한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영적 긴장을 늦추지 말아야 돼요. 아니라면 안 돼요. 그래서 여기 방탕한다는 것은 부자들에게 주는 경고예요. 가난한 사람이 뭐 돈이 있어야 방탕을 하죠. 부자들한테 방탕하지 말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세상이 주는 향락과 또 그 음란 퇴폐에 물들어가면 마지막 종말이 오면 속수무책이에요. 어떻게 뭐 회개할 시간도 없는 거예요. 그리고 술 취하는 것이 일상이 되면 어떻게 됩니까? 부끄러운 일들을 저지르게 돼요. 여러분, 술이 여러 가지 성범죄에 노출이 많이 돼요. 범죄의 온상이 되는 거죠. 술을 먹게 되면. 그리고 수치와 조롱을 당하게 돼요. 그리고 이 술 취하면 방탕으로 이어져요. 그냥 술 취하고 저는 한 잔만 먹어요. 저는 절제할 수 있어요. 다 세번 거짓말이에요. 방탕함으로 이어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위험한 상황에 놓이게 돼요. 술이 인사불성 되잖아요. 여러분, 그러면은 사건 사고의 주인공이 됩니다.
술 취하면 일단 판단력이 떨어져요. 인사불성되면 내가 뭘 했는지 모르잖아요. 전날 무슨 일을 했는지 기억도 못해요. 제 경우에도 옛날에 술 먹고 그랬을 때 아침에 일어나면 구두도 없었죠. 삐삐도 없죠. 돈도 없죠. 다 사라지고 없어요. 기억이 하나도 안 나요. 그 몸은 너무 괴롭죠. 속 쓰리고 출근도 못해요. 그런 이 술의 아주 그 악영향이 그 사람을 망치게 됩니다. 그러니까 매일 아우 나는 한 잔만 먹어요. 나는 한 병씩 먹어요. 그 양의 많고 적음에 상관없이 매일같이 알코올을 의존할 때 바로 하나님을 떠나게 되는 것이고 그 알코올 중독은 모든 범죄의 출발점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술에 대한 경고를 할 때 건성으로 들으면 안 돼요. 아예 가까이 하지도 말아야 돼요. 또한 이제 이 먹고 사는 것에 이 생활의 염려, 이런 사람들은 누굽니까? 가난한 자죠. 돈이 없는 거예요. 물질이 궁핍하면 어떻게 돼요? 생활 염려가 되잖아요. 당연히 생활 염려해야 되잖아요. 가장이거나 오늘 나의 경제 규모, 용돈을 받았을 때 내가 어떻게 써야겠냐 다 해야 되지만 너무 가난하니까 생활이 염려가 되는 거예요. 아, 오늘 뭐 먹지? 내일 저거 돈을 내야 되는데, 공과금 내야 되는데. 이러한 생활의 염려에 빠지지 말라 그러는 거예요. 왜냐하면 궁핍하다 보니까 로또를 사게 되고 일확천금을 꿈꾸게 되고 그리고 불법과 범죄를 통해서 이익을 취하는 것에 내가 관심을 가지게 돼요. 그러다 보니까 이러한 생각과 행동은 마음의 흔들림으로 이어지는 거예요. 마음이 불안해지는 거예요. 그 마음이 불안해지면서 어떻게 됩니까? 죄악에 무뎌져요. 그러니까 웬만한 불법이나 잘못된 거는 아, 이 정도야 뭐 아무것도 아니야. 나보다 더한 사람들도 있는데. 이 죄의 민감성이 점점 떨어지는 거예요. 그런데 마음이 둔해진다는 건 부자나 가난이나 똑같아요. 부자라고 그래서 이 마음이 둔해지지 않는 게 아니라 부자나 가난한 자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술 취하고 다른 염려로 인해서 하나님을 등지게 되는 겁니다. 사람들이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것에 관심을 갖지 않고 먹고 마시는 노는 그 순간에 심판의 날이 덫과 같이 온다는 거예요. 짐승이 막 뛰어다니다가 산에서 덫에 탁 걸리면 그냥 자기 생명 잃어버리고 잡히는 거잖아요. 그런데 종말의 심판이 그렇게 온다는 거예요. 노아의 심판 때에도 사람들이 방탕과 향랑에 젖어 있었어요. 그래서 아주 포악하다고 성경 말씀에 나와요. 이 포악하다가 뭐냐면 무법천지예요. 내가 그냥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서로 마음 안 맞으면 싸우고 법은 저리 가라고 그냥 무질서하게 자기 마음대로 사는 거예요. 바로 이 마지막 때를 분별하여서 우리가 스스로를 돌아보면서 영적 긴장감을 유지하면서 영원한 생명을 누리는 것에 대비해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종말은 두려워할 일이 아니라 무엇보다도 저와 여러분이 그 종말을 대비하는 그런 자세가 있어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일 먼저 있어야 할 게 저와 여러분이 성령 충만해야 돼요. 에베소서 5장 18절 말씀 있잖아요. 같이 읽겠습니다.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이게 바로 절제와 자기 통제를 말하는 거예요. 지금도요, 제 친구들이 야, 너 옛날에 이렇게 술 많이 먹었는데 술 다시 한번 먹어봐 그러는데요. 야, 술 안 먹는데 무슨 재미가 있어요 하는데, 제가 술 딱 끊고 지금까지 살아와 보니까요, 술 안 먹어도 너무너무 재밌고 오히려 성령으로 취하는 게 더 나아요. 술 취하면 머리만 아파요, 나중에. 오직 우리가 추구해야 될 것은 성령으로 충만해야 할 것입니다. 마지막 날, 이 심판의 날에 세상에 살고 있는 모든 사람에게 동일하게 심판이 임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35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 날은 온 지구상에 거하는 모든 사람에게 임하니라. 예외는 한 사람도 없어요. 나는 저기 어디 뭐 아프리카의 오지에 있으니까 나에게는 이 마지막 날이 안 오겠지. 절대 예외가 없어요. 그런데 인간은요, 예외를 굉장히 좋아해요. 군대 가보면 아시겠지만 군대 가서 열애 그러면 되게 좋아해요. 어? 나 여기 작업 안 해도 되네? 나 근무 안 서도 되네? 얼마나 기쁜지 몰라요. 그래서 내가 그 열애 되면은 천국이 따로 없어요. 거기서 편하게 쉬면 되니까. 그러나 종말은 한 사람도 예외가 없어요. 한국에 사나 아프리카에 있거나 영국에 있거나 저 브라질에 있거나 저 피지에 있든지 간에 모든 나라 모든 사람에게 임하는 게 바로 마지막 그 종말입니다. 우리가 그래서 이 종말을 대비해야 되는데 저와 여러분은 항상 깨어 있어서 변함없이 하나님을 섬기면서 그날을 대비해야 하는 것입니다. 36절 말씀, 우리 오늘 가장 중요한 말씀인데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러므로 너희는 장차 올 이 모든 일을 능히 피하고 인자 앞에 서도록 항상 기도하며 깨어 있으라 하시니라. 아멘. 이 심판이 임하면요, 우왕좌왕하게 돼요. 그런데 믿는 자들에게는 우왕좌왕하지 말고 믿음을 잃지 말라는 거예요. 오히려 구원받은 자로서 하나님 앞에 딱 당당히 주님 앞에 서라는 겁니다. 우리 스데반 집사 보잖아요. 스데반 집사가 그 순교를 당하면서도 예수님이 자기를 영접하는 그 장면을 목격하면서 하나님의 능력에 의지하면서 담대하게 죽어가잖아요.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됩니까? 항상 기도하는 심정으로 준비하고 깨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견딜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기도는 영적 경계를 유지할 수 있는 필수 도구예요.
예수님이 이제 이 마지막 예루살렘에서 죽음의 사역을 앞두고서 담담하게 날마다 성전에서 가르치십니다. 오늘 37절에 보니까 낮에는 성전에서 가르치시고 밤에는 나가서 감람원이라 하는 산에서 쉬시니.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제 얼마 안 있으면 죽으러 가셔야 돼요. 십자가 달려 돌아가셔요. 그런데 낮에 성전에서 사람들을 가르치세요. 밤에는 감람원이라는 데 가서 기도하시면서 휴식을 취하고 계십니다. 38절에 보니까 사람들이 몰려드는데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모든 백성이 그 말씀을 들으려고 이른 아침에 성전에 나아가더라. 그러니까 이른 아침부터 말씀을 들으려고 사람들이 모여들어요. 이른 아침은 뭐냐면요, 동틀 때예요. 동틀 때 언제입니까? 새벽이죠. 새벽 기도회죠. 많은 사람들이 이 예수님의 말씀을 놓치지 않게 해서 한 자라도 더 들으려고 서둘러 새벽 미명에 몰려들고 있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가 깨달아야 될 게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해야 한다는 거예요. 우리의 삶의 기준의 방향이 하나님의 말씀이 돼야 돼요. 그래야 흔들리지 않습니다. 마지막 삶의 목적이 하나님의 그 말씀으로 그 초점이 모아질 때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사는 삶이 되는 것입니다. 세상과 구별돼서 거룩하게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른 아침부터 성전에 이렇게 말씀을 들으러 모여든 것처럼 저와 여러분도 말씀을 사모하고 읽고 또 듣고 묵상하고 삶에 적용하는 일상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여러분, 경건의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건강한 공동체와 함께하는 것도 중요해요. 그래서 여러분 더욱더 이단 사이비를 조심해요. 이단의 미혹에 빠지지 않고 건강한 교회에 출석해서 하나님을 더욱더 알아가는 그러한 지혜가 넘쳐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급변하는 이 세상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삶의 기준이 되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영적 분별력을 우리가 키워야 하겠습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의 믿음을 흔드는 요소들을 하나둘 제거하고 하나님 앞에 담대하게 설 준비를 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기도해야 합니다. 기도는 영적 깨어있음의 열쇠예요. 기도하지 않으면요, 무호흡증과 같은 결과를 낳아요. 영적 죽음이 임하는 거예요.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 전까지 말씀과 기도로 우리에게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우리도 매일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로 하나님과 교제하며 종말을 준비해야 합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 스스로 조심하라고 말씀하시면서 우리에게 깨어있는 삶을 요구하십니다. 세상의 염려와 유혹에 빠지지 않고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믿음으로 살아갑시다. 저 여러분, 갑자기 임할 그 하나님 나라를 매일매일 준비하는 자로 항상 깨어서 기도하며 주님 앞에 설 준비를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